나의 독창적인 글을 쓰기 위해서는 내가 잘 쓸 수 있는 소재나 주제 같은 것들을 잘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, 스스로가. 나는 그래서 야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냥 마냥 응원하는 게 아니라 그 부분에서 내가 글로 좀 표현할 수 있는 재밌는 요소들이 어디 있을까 하면서 좀 관찰 같은 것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. 그래서 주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주제에 내가 잘 쓸 수 있는 소재 같은 것들을 잘 곁들여서 좀 독창적인 글을 쓰려고 노력하지 않았나. 나의 비결이라고 하면 그냥 놀 땐 놀아라. 대신 <laughs> 놀 땐 노는데 대신 그것들을 그냥 막 노는 게 아니라 가져올 것들을 많이 최대한 가져오자 라고 하는 게 나의 비결인 것 같아. 우리가 아무래도 고등학생이고 교실 안에만 갇혀있는 학생들이다 보니까 글 같은 거 쓰면 다 학교 이야기, 막 동아리 이야기, 그런 친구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쓰게 돼. 그러한 부분에 야구라는 요소가 가미가 된다면, 이건 예시가 야구야. 야구부 학생이 주인공이라고 하면 조금 더 달라지는 글이 되잖아.
그냥 일상을 살다 보면은 되게 예기치 못한 사람이나 사건들을 보게 되잖아. 예를 들어 비가 오는 날에 어떤 아저씨가 우산도 없이 그냥 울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지나가. 나는 그런 걸 보면은 왜 그랬을까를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. 이 사람이 그렇게 해야만 했던 이유 같은 거를 하나하나씩 내가 설정해보는 거야. 그게 말이 될 때까지. 하다 보면은 그게 나중에 나의 소스가 되더라고.